한화생명 라이프파크가 코로나십구 경증 환자를 위한 경기도 일 호 생활치료센터로서 일정을 마무리하고 본래 연수원 역할로 돌아왔습니다. 한화생명은 지난 삼월 코로나십구 확진자 급증에 따른 병상 부족 상황에 힘을 보태기 위해 정부나 지방자치단체 기관이 요청하기에 앞서 연수원 시설인 한화생명 라이프파크를 치료센터로 제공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지난 삼월 한화생명은 경기도 및 분당 서울대병원과 업무 협약식을 체결하고 세 명의 코로나십구 경증 환자 입소와 함께 생활치료센터 운영을 시작했습니다. 라이프파크는 가정대체형 생활치료센터로 운영돼 경증 환자의 원활한 일상생활 복귀를 지원했는데요. 입소한 경증 환자 이백일 명 중 백구십삼 명이 완치돼 일상으로 복귀했습니다. 생활치료센터에 입소한 경증 환자들의 평균 치료기간은 삼 점 칠 일로 의료기관의 병상순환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한화생명은 라이프파크를 생활치료센터로 제공한 후 쌍방향 소통 가능한 실시간 화상 강의와 온라인 에프피 교육을 활용해 교육 공백을 최소화했습니다. 이백일 명에게 희망을 심어준 사십 일간의 여정. 치료센터로서 역할을 마친 라이프파크는 지난주까지 숙소동 전체 방역을 실시했는데요. 한화생명은 코로나십구 진행 상황을 지켜본 후 이십오일부터 교육을 재개할 예정입니다.